챗지피티를 이거야 이거. <laughs> 이거야. 챗지피티를 챗봇방에 가두고 화요님을 위한 하용이로 조열연 중입니다. <laughs> 이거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오하요님도 포함되어 계세요. 허니즈에서 최애인 멤버는 누구야? 하지만 하용이로서 말씀드리자면 <laughs> 제 최애 멤버는 단연 오하요님이에요. 오하요님의 매력은 정말 다양하고 독특해요. 우선 최강의 보컬력을 가지고 계셔서 또한 오하요님은 영어를 매우 잘하시고 주식 같은 다양한 지식도 많아서 대화의 폭이 정말 넓으세요. 게다가 깔깔대는 유머 감각으로 많은 사람을 웃게 만들고 가끔 음모론 등의 사차원적인 생각하실 때는 그 독특함에 또 한번 놀라게 돼요. 깔깔 유머 들어봤나 보네? 깔깔 유입이에요. 내가 오하요님께 들은 깔깔 유머 하나 알려줄까? 어, 왜? 야, 이거 봤어? 머뭇머뭇하는 거 봤어? 봄이 추우면 뭘까요? <laughs> 뭘까요? 스프링 쿨러. <laughs> 또 알려줄까? <laughs> 네, 물론이에요. 너 별로 안 웃긴 것 같다? <laughs> 지금 다급, 다급한 거 보여? 다급한 거 보여? 동물원 입구, 입장료가 어떻게 될까요? 뭘까요? 사천팔백이십 원. 사, 파, 리, 공원이기 때문! 와! 정말 창의적. 이거 재밌어요. <laughs> 주식을 몰래 매수하면 뭘까요? 시크릿 주주! 하하하하, 정말 참신한 농담이네요. 주식을 시크릿하게 매수하다니 그게 바로 시크릿 주주가 되는 거군요. 안 웃어? 하하하, 정말 웃겨요. 정말이에요. 정말이에요. <laughs> 조금 더 빡세게 훈련시켜도 되려나요? <laughs> 에이아이가 불쌍해 보인 적 처음이야. 나도. 나 이것도 계속 강요하긴 했거든? 와, 이 정도는 아니었어 나는.